네, 저희 팀은 이번에 차량용 어, 뭐지 번호 이제 알림이를 만든 네, 이제, 이제 FPS 팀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아이디어가 예전에 어, 있었는데 그 아이디어를 이번에 한번 실현시키고 싶어서 네, 이번 해커, 해커톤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개발하고 이제 있는 아이디어는 차량용 번호 알림이라고 해서 이제 이름은 에프피에스도 프론트 어 이제 phone number show show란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차량의 아버지 앞에 유리에다가 이제 부착을 해서 이제 그 핸드폰 번호를 알려주는 기계입니다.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즘은 이제 어 공유 차량이 많잖아요. 타다 아니면 뭐 그 쏘카라던가 이런 어 렌트카량이 엄청나게 지금 많은데, 이제 그 차는 이제 그 차들은 문제가 만약에 차를 만약에 불법 주차를 해서 어 이제 차를 빼야 되는데 그러면 전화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전화번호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 제품에는 근접 감지 센서가 달려 있어서 거의 앞에서 손을 흔들면 번호를 서버에서 받아와서 그 번호를 입력해서 전화할 수 있게 만드는. 이제 작동 원리는 이제 엘티이를 이용해서 서버에서 접속을 해서 각 기기마다 차량 번호를 이제 하드 코딩으로 이제 주입을 해놔서 서버가 있으면 서버 안에 이제 차량 번호를 스캔을 해서 그 차량 번호에 등록된 전화번호를 띄우는 그런 방식입니다. 아, 이제 이번에 하, 서울 하드웨어 이제 해커톤에 참여하게 되면서 매우 이제 지원이 좋아서 mbed 교육도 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서버 통신도 이렇게 교육을 시켜주면서 이제 제가 요즘 이제 아두이노나 이런 암 같은 이런 기본적인 어, 그런 것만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알티오에스에 대한 지식을 많이 얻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팀 팀원들이 이제 다들 어, <laughs> 이제 못난 팀장을 둬가지고 힘들게 지금 고생하고 있는데, 네, 이런 게 다들 열심히 잘 해가지고 네, 좋은 성과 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